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다시 시작되는 또 8월 첫날인데 오늘이 무더위 속에서 건강 잘 챙기시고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오늘 보실 종목은요, 바로 KBI 메탈입니다. 자, KBI 메탈은 주주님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더불어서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날려 보내드릴 수 있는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KBI 메탈의 주가의 흐름은 그동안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 한번 쭉 내려왔습니다. 잠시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가는가 싶더니만요. 좀 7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좀 내려오는 흐름이었는데 다시 한 8월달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상승 흐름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전일 대비 28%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에 전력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현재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이 AI발, 이 전력 대란 때문에 현재 전선 사업이 크게 부각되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인공지능 AI 확대와 더불어서 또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량이 급격하게 지금 늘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이런 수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리게끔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특히나 지금 조 바이든 이 미국 정부에서도 향후 5년 내에 미국에 노화된 한 16만 킬로미터의 이 송전망을 교체하겠다라는 방안도 내놓았죠. 자, 이런 흐름 가운데 국내에서도요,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이 송전선 구축 지원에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런 발생할 수 있는 바로 반도체 지원 대책 준비를 지금 과정 중에 있다. 그래서 지난달 정부가 반도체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골자로 하는 26조 규모의 반도체 생태계 종합지원 방안과 별도의 지원 방안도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건 뭐다? 이제 앞으로 원전 10기 규모에 달하는 대규모 전력을 조달해야 되는 거고, 이를 위해서라도 이제 용인까지 끌어오는 바로 송전선로를 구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력을 조달할 수 있는 방안이 굉장히 지금 유력해지고 있는데, 이미 KBI 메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전선 소재는 기본이고 자동차 부품 제조 그리고 전선용 구리까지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의 또 전력 수요 증가로 인한 매출 증가 그리고 전선 매출 상승세 주가 영향을 줄 거고요. 특히나 지금 구리 섹터가 장기로 가는 거 다 알 텐데 여러분들이 그나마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 바로 KBI 메탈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충분히 구리 시세에 따라서도 수혜를 여기가 가장 잘 받을 수 있다는 지금 장점도 있고요. 앞으로 재고 구리로 한 4월에서 5월 구리 가격이 한창 고점일 때도 대납을 받은 대금이 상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제 2분기 실적 당연히 기대해 볼 만하겠죠. 1분기 영업이익도 구리 가격 상승 점에도 불구하고 43억, 그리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2분기의 영업이익은 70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올해 영업이익이 한 200억 정도 훌쩍 넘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당연히 시총도 한 2천억 정도 그리고 value는 받을 수 있을 건데 현재 그렇지 못하다는 점이죠. 앞으로 최소 2에서 한 300% 정도 상승은 남아 있는 거고요. 주가도 지금 2895원대 아니죠. 더 크게 올라가서 최소 5,000원에서 6,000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향후에 2030년도 가면 전 세계 구리 수요가 지금 고갈 정도가 아닌 400만 톤 정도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좀 나와주고 있어요. 특히 지금 AI 데이터 센터가 여러분 무려 2,000조 시장이거든요. 그리고 미국의 노후 전력 교체가 한 6,500조 시장이다. 근데 앞으로 여러분 골드만삭스가 얘기하기를 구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자, 석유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 지금 KBI 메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 전선 JCR, SCR 생산을 하고 있고요. 최근 또 전력 슈퍼 사이클 기대감 때문에 주가에 다시 한번 훈풍이 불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KBI 메탈이 현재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력 전선 소재 이 JCR과 그리고 SCR 이 동록들을 모두 다 생산을 하고 있고, 이 JCR 같은 경우에도 국내 최대 생산 공장 가동을 위해서 시장 점유율을 좀 차지하고 있죠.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여러분 앞으로의 주가 흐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앞으로 보세요. 충분히 인공지능 발전에 따른 전력망 부족 현상 심화가 되면 당연히 구리 가격도 동시에 급등할 거고, 앞으로도 전기라든지 또 전선 이 사업을 주력으로 삼고 있는 이 KBI 메탈 주가는 당연히 강세를 보인다는 거죠. 어찌 보면 지금까지 전력주라든지 전선주는 다 죄다 최소 5배 이상 갔는데 이제 KBI 메탈 차례가 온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시총은 1,000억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고요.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이 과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는요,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더 큰 재료가 나와줄 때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요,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KBI 메탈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KBI라고 남겨두시는 분들은 빠른 흐름 가운데 확실한 정보도 함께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들 가져가시기만 하면 훨씬 더 큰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뭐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010-4984-1710으로 자, KBI 메탈의 KBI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KBI 메탈이 왜 강세를 보이고 있느냐? 전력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 기대감 속에서요. 이제 앞으로 인공지능 AI 확대와 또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량 급증, 특히나 이제 또 화석 연료에서의 전환 등에 따른 이제 앞으로 국내외 통신선 및 전력선 시장에 공급하고 있는데, 최근 특히 AI 데이터 센터 확대에 따른 그리고 폭염으로 인한 전력 수요 증가로 아마 전선 수요가 증가하는 가운데 당연히 KBI 메탈 매출 또는 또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미국의 전력연구원은 여러분 이렇게 새로운 뭔가 AI 역량을 구축하기 위한 투자가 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 전력 수요는 더 크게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지금 KBI 메탈이요, 바로 전력 AI발 전력 대란으로 인한 전선 사업 부각되면서 급등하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구리 가격이 내년 1만 5천 달러 정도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톤당 1만 668달러로 2022년도 기준으로 볼 때는요, 최고가의 1만 674달러에 근접하고 있고, 특히 구리는요, 인공지능 AI 열풍에 필요한 전선이라든지 장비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현재 구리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현재는 오히려 공급이 부족한 상태다라는 거. 뿐만 아니라 지금 해외에서는요, 베트남에서 주로 구리 사업은 문제없이 가고 있고, 올해는 당연히 미국 공략까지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해외 사업을 또 통해서 성장을 지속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주력으로 좀 검토하고 있는 지역이 어디예요?
미국과 그리고 중국, 베트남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 굉장히 뭐가 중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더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주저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 흐름상 이미 박스권에서 이제 장기 하락에 다시 벗어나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죠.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일일이 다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여기에 따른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더 큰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KBI 메탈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KBI 메탈의 KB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하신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번을 계기로 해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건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것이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